깜짝이야. 뭐야?
효상분들 보고 드릴 게 있습니다.
보고? 아, 형 지금 TV 재밌게 보고 있잖아. 이따 분대 결산할 때 보고 하면 안 돼?
알겠습니다.
아이씨. 표정 앉아봐.
알겠습니다.
야, 오늘 나라 망하냐? 너는 왜 이렇게 내가 볼 때마다 맨날 그렇게 우울해? 어? 널 보는 나까지 우울병 걸리겠어. 아, 왜 그래? 뭔 일인데?
죄송합니다.
아니, 죄송한 게 아니라 뭔데? 뭔데 얘기해봐.
저기 사실은 오늘 새벽 근무 나가는데 사제내복 입었다고 소영호 상병이 저한테 욕했습니다.
사제내복? 이등별님께서 사제내복을 입었다고?
그렇습니다.
근데 상병 나부랭이가 그러니까 이등별님을 갈궜다는 거 아니야?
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뭘 어떻게 해줄까? 가서 왜 상병 나부랭이가 우리 이등별님을 갈구셨습니까? 가서 내가 이럴까?
아니, 그게 아니라 추워서 입었는데 소상병이.
그래, 날씨 추우면 효자야 안에 내복 입을 수도 있지. 근데 효자야.
이명 불효자.
너가 왜 형한테 털린 줄 알아?
잘 모르겠습니다.
이거 너한테만 알려주는 거야. 우리 부대에서 유일하게 허용한 사제 내복이 하나 있어. 넌 그걸 안 입어서 형한테 털린 거야. 뭔 말인 줄 알아?
그게 뭡니까?
그게 바로 짠! 겨울 근무나 제설 작업 시 활동하기 편하고 가볍고 따뜻하고 바람 차단도 되는 히트터치 엑스트라웜 발열 내의. 이걸 안 써서 그래. 효자야. 뭐? 효자야.
이명 불효자.
너 이씨 아직도 뽀급 써? 형 눈물 나게?
그렇습니다.
이 새끼 이거 찐군인이네. 너 이 새끼 아무리 뽀급이 좋다 한들 이 최전방의 추위를 버틸 수 있겠어? 이 송곳 같은 추위에 그 뚫고 오는 그거를 참을 수 있겠냐고.
근데 싸제 써도 괜찮습니까?
아, 그럼. 무슨 쌍팔년대 군대도 아니고 지금 군대에서 핸드폰 쓰는 마당에 아주 무식하게 자기 몸은 자기가 지켜야 될 거 아니야. 필요하면 써야지.
알겠습니다. 그냥 두껍게 입고 나가겠습니다.
근데 그 부모님이 아직 내복 안 보내주셨어?
두 분이 다 바쁘신 바람에.
아씨, 진짜 분대장으로서 마음이 많이 쓰라린다, 효자야. 그러면 아씨,
이거 써. 그거 뭡니까?
뭐긴 뭐야. 형이 아끼다 아끼다 주는 겨울구나 제설 작업 시 활동하기 편하고 가볍고 따뜻하고 바람 차단도 되는 히트터치 엑스트라 웜 발열 내의.
감사합니다, 분대장님.
감사는 너 고생한데 형이 이 정도는 해줘야지. 잘 써.
알겠습니다.
아참, 효자야, 그거 등이랑 무릎에 이중 발열 처리까지 된 거니까 좋은 거다. 절대 어디 가서 잃어버리지 마.
아, 당직 사회 전파한다. 특히 분대장들 잘 들어라. 이벤트니까.
이벤트?
서서히 날씨가 추워지는 관계로 가볍고 바람 차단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히트터치 엑스트라웜 발열내의 이벤트를 진행한다.
이벤트라고 했냐?
20명의 분대장에게 각 10세트씩 총 200세트 불출 예정이니까 우리 분대가 왜 발열내의를 받아야 되는지 이유와 계급, 이름, 댓글 남기면 추첨해서 회신 갈 거다. 그러니 지금 이거 듣고 있는 분대원들은 분대장들에게 꼭 공유할 수 있도록 하고, 혹시 분대장이 안 되면 분대원도 참여가 가능하다. 그리고 이 이벤트는 광고비 대신 다가오는 겨울을 걱정하는 현역들을 위한 후원 형식으로 진행하는 만큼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, 참고로 당첨돼서 확인하는데 부대 주소가 아니면 바로 취소되니까 무조건 현역만 참여할 수 있도록. 마지막으로 군 장병이 아닌 인원들은 지금 마룬파이브에서 30% 할인해서 1만원대 발열내의 세트 구매도 가능하니까 참고할 수 있도록. 이상 전달 끝!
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. 당신의 그 충정.